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밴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미래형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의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 스타리아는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전면부와 파노라마 글래스, 수평형 엘이디 라이팅 시그니처로 이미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캠핑 기능이 더해지면서 일상과 여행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목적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진화했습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과 차박, 본격적인 오토캠핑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외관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선형 바디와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전면에 넓은 주간주행등과 대형 그릴, 그리고 측면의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캠퍼 전용 루프 시스템에는 팝업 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버튼 하나로 자동 전개가 가능합니다. 루프가 확장되면 추가 수면 공간이 확보되어 성인 두 명이 편안하게 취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프 상단에는 태양광 패널 옵션이 제공되어 캠핑 시 전력 자립도를 높여줍니다. 실내는 스타리아 라운지 특유의 고급감과 넓은 공간 활용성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 열과 삼 열 시트는 회전 및 폴딩이 가능하며 완전히 평평한 베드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소재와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호텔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캠퍼 전용 모듈형 가구 시스템이 적용되어 필요에 따라 테이블, 수납장, 침대 구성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테이블은 업무용 또는 식사용으로 활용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 시에도 편리합니다. 주방 공간에는 싱크대와 소형 냉장고, 인덕션 쿠커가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물탱크와 배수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간단한 조리와 세척이 가능하며 외부 전원 연결 없이도 일정 시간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력 관리 시스템은 디지털 터치 패널을 통해 배터리 잔량, 소비 전력, 태양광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외부 전원 포트와 유에스비-C 충전 포트가 다수 제공되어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전기 또는 하이브리드 옵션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기 모델의 경우 즉각적인 토크와 정숙성이 장점이며 장거리 주행을 위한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성과 장거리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구성이 예상됩니다. 부드러운 승차감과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대형 엠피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정적입니다. 낮은 무게 중심 설계와 정교한 스티어링 반응으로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방음 설계가 강화되어 풍절음과 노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장거리 여행 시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전기 모델의 경우 캠핑지에서 엔진 소음 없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 자연 속 힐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캠핑 기능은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측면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넓은 개방 공간이 형성되고 어닝을 펼치면 야외 거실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샤워 시스템 옵션을 통해 해변이나 산에서 활동 후 간편하게 세척이 가능하며 무드 조명은 밤에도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수납 공간 역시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캠핑 장비와 개인 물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스마트폰 무선 연결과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차량 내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원격 근무 환경을 구축할 수 있어 이동식 오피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이는 최근 증가하는 디지털 노마드 라이프스타일과도 잘 어울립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밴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차량입니다. 가족 여행, 친구들과의 캠핑, 장거리 로드 트립, 차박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다재다능함이 강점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친환경 powertrain, 스마트 기술, 그리고 실용적인 캠핑 설계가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캠퍼밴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스타리아 라운지 캠퍼밴은 일상과 여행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모빌리티 경험을 제공합니다. 앞으로 캠핑 문화와 전동화 트렌드가 더욱 확대됨에 따라 그 가치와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오토트렌드 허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